이거 언니네들 그 505 피드 돌아가는 거 보면 다 신상 올라왔던 거 아실 거예요. 그래? 그러냐? <laughs> 두 장? 오케이. 여기 유튜브 언니들도 필요하시면 얼른 갖고 가세요. 이거 40,800원 언니. 505 거 아니고 다른 데서 나오는 것도 언니 진짜 2만도 못한 물건들이 다 4, 5만원대 언니. 근데 이거는 지금 얼마야? 얼마가 세일이야 언니? 59,300원짜리인데 40,800원이니까 2만원 세일하는 거네. 아니네, 29,000원 세일하는 거네. 40,800원이니까. 더 주문. 더 주문 없습니까요? 언니들? 응. 우리 우리.